근데 이제 진짜 애들 스윗해. 보는 애들마다 발 몇이야? 바꿔줄까? 금자는 실제로 그거 듣고 병슨 했음. 내가 금자 보자마자 징징했거든. 나 발목 삐었어. 너무 아파. 이랬는데. 응. 근데 웃겼음. 그냥 예상했음. 이젠 그냥 별 생각이 없음. 가끔 이제 그런 연락이 와요. 막 합방하다 보면은 제가 맞는 경우가 많으니까 구구야 내가 말 심하게 했나? 혹시 상처 받은 거 아니야? 가끔 이런 거 오거든? 구구가 항상 탱킹 하니까 걱정돼. 이런 말, 따뜻한 말 생각보다 좋더라고요. 금자가 <laughs> 하겠냐? 하겠냐? 이런 말을?